뚜, 뚜. 배가 곧 떠나려고 뱃고동을 울렸어요. 엄마 마르코는 조국 이탈리아를 떠나 머나먼 아르헨티나로 가야 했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였죠. 마르코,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올게. 엄마, 가지 마세요. 마르코는 발을 둥둥거리며 엄마, 엄, 하, 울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시든 배를 매는 멀리 멀리 떠나갔어요. 얼마 뒤 엄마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마르코, 난 멜렐리 아저씨의 소개로 맥키니 씨 댁에 가정부로 일하고 있단다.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사랑하는 엄마가. 엄마는 편지를 음, 엄마는 편지와 함께 꼬박꼬박 돈을 부쳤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엄마에게서 소식이 뚝 끊겼어요. 마르코는 너무 걱정이 되어 마르코는 걱정이 되었어요. 마르코는 겨우 열세 살이었지만 엄마를 찾으러 아르헨티나로 가기로 결심했어요. 마르코는 혼자서 배를 탔어요. 배에 마르코는 배에서 마르코는 친절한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어요. 마르코, 장하구나. 엄마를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할아버지는 마이, 마르코에게 용기를 주었어요. 항구를 떠난 지 이십칠 일이 지났어요. 마침내 배는 아르헨티나의 브레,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닿았어요. 마르코는 설레는 마음에 메, 메렐리 아저씨 댁에 찾아갔어요. 그소, 그곳을 가면 엄마가 어디인지 알 수 있을 테니까요. 문을 두드리자 어떤 아주머니가 있, 있어 나왔어요. 멜렐리 아, 렐리 씨는 일 년 전에 돌아가셨단다. 네, 그럼 메, 맥키네 씨 댁은 어딘가요? 그 집은 멀리 코르도바에 이사갔어. 가정부 아줌마도 함께 갔다고 하더라.
마르코는 눈알이 깜깜, 눈앞이 깜깜했어요.
눈앞이.
얘야, 내일 아침에 로사리오까지 가는 배가 있어. 일단 그 배를 얻어 타고 가서 코르도바까지 가는 방법을 찾아보렴. 아주머니가 마르코에게 말했어요. 다음날 아침 마르코는 과일을 잔뜩 실은 배를 얻어 탔어요. 사흘 뒤 마르코는 로사리오에 닿았어요. 하지만 어떻게 코르도바까지 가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 마르코는 낯선 도시를 헤맸어요. 주머니에 돈도 이미 다 떨어져서 몹시 춥고 배고팠죠. 아니, 너 마르코 아니야? 바로 그때 배에서 만난 아저씨가 말을 걸었어요. 엄마를 아직도 만나지 못했다니. 할아버지는 고향의 사람들에게 돈을 조금씩 걷어 마르코에게 주었어요. 문이 열리더니 어, 어떤 아주머니가 나왔어요. 멜키네즈 씨는 여기 안 살아. 얼마 전에 투구만으로 이사를 갔대. 마르코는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엄마 어디 계세요? 마르코 이번에는 짐수레를 얻어 타고 투구만으로 향했어요. 잔, 잔심부름을 하면서 밥도 얻어먹었지요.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길이었어요. 마르코는 마침내 병이 나지 하고 말았어요. 마르코는 엄마, 엄마를 만나지 못하고 죽을 순 없어요. 마르코는 열이 펄펄 나서 헛소리까지 하였어요. 일주일 만에 겨우 기운을 차린 마르코는 투구만으로 가는 갈림길에서 내렸어요. 거기서부터는 걸어야 했으니까요. 투구만으로 가는 길은 멀고 힘 험했어요. 마르코는 배가 고프면 개울물을 마셨고 밤이 되면 나무 밑에서 웅크리며, 웅크리고 잠을 잤어요. 눈보라 속을 헤치며 몇 시간을 걷기도 했어요. 비록 몸은 힘들었지만 마르코에게는 희망이 있었어요. 엄마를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이요.
그런데 마르코의 엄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엄마는 그동안 병이 걸려 심하게 앓고 있었어요. 도움을 청하려고 멜, 멜리 아저씨한테 편지를 보내도 연락이 없었고 이탈리아에 돌아가자니 기운이 없었어요. 마르코도 못 보고 어떻게 여기서 죽으면 어쩌지? 엄마는 매일매일 눈물을 흘렸어요. 마침내 마르코는 투구만으로 도착했어요. 메키네즈 씨 댁이 어딘가요? 사람들한테 뭐, 물어봤지만 모두들 고개를 흔들거렸어요. 엄마가 또 다른 곳으로 갔으면 어떡하지? 마르코는 마음이 조마조마했어요. 며칠을 헤맨 끝에 어, 드디어 마르코는 메키네즈 씨 댁을 알아왔, 알아냈어요. 마르코는 떨리는 마음으로 벨을 눌렀어요. 마르코, 정말 잘 왔다. 어서 들어오렴. 어, 메, 메즈네키 씨, 맥키니 씨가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맥키네즈.
엄마, 아니 마르코, 너 정말 마르코니? 엄마가 마르코와 마르코와 엄마는 서로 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 뒤, 그 뒤 엄마는 병이 다 나았어요. 마르코와 엄마는 함께 집으로 돌아왔답니다.